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다윗이 악인들에 대해서 묘사합니다. 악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들의 죄악이 드러나지 않으며 사람들에게도 미움을 받지 않는다고 자랑합니다. 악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수이고 침상에서도 악을 꾀하며 악과 더불어 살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악인들에 대해 탄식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속성에 대해서 열거하면서 한탄하고 있는데 사실 악인들은 이룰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죄를 지으면서도 그것이 죄인 줄 모르고 그 죄가 드러나지 않는다고 좋아합니다. 사람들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악을 입에서 쏟아내고 악과 동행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이런 악인들처럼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함부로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데 어떻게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데 어떻게 침상에서 죄를 꾀할 수 있겠습니까? 가인이 아벨을 죽인 순간에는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은 것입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일 때에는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은 거죠. 다윗이 간음을 하고 살인을 명령할 때에는 하나님을 전혀 경외하지 않은 겁니다. 반면에 요셉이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죠. 다윗이 예민한 영성 가운데 있을 때에는 마음속으로 사울 왕을 죽이려 했던 것만으로도 자책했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마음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악인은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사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생각과 행동을 아신다고 여기지 않는 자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 아무런 자책도 죄의식도 없는 자입니다. 아무런 찔림도 없는 자이죠. 하지만 의인은 하나님을 늘 생각하는 자입니다. 모든 행동과 생각에 앞서서 하나님을 먼저 의식하는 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실 것 같으면 하지 않습니다. 나쁜 생각을 품은 것마저도 하나님께 죄송해야 합니다. 자, 나는 어떤 자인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을까요? 범사에 하나님을 의식하며 인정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죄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있습니까? 하루에 나는 도대체 하나님을 얼마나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늘 보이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바로 나의 영성입니다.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는 정도가 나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도무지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아는 것이 바로 나의 신앙의 수준인 거죠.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입니다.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아멘. 다윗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갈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다고 합니다. 하늘 꼭대기와 땅속 깊은 곳에도 하나님은 계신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시선을 도무지 피할 수 없다는 고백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도저히 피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선 때문에 내 행동이 제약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두려워서 함부로 죄를 지을 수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보지 않아도 부끄럽지 않게 행동해야 합니다. 이러한 삶이 바로 다윗과 같은 영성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찾으시는 사람입니다. 자, 오 절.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아멘.
다윗은 하늘과 공중과 산들과 바다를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이런 모습도 다윗의 영성인 거죠. 하늘과 공중과 산과 바다를 보면서 하나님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 다윗은 하나님을 늘 생각하고 있으니 세상 모든 만물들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다윗의 이런 고백은 다윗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니 모든 만물 속에 하나님이 보이는 거죠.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다윗처럼 모든 만물을 보면서 연인을 생각합니다. 좋은 장소에 가거나 맛있는 것을 먹을 때에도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죠. 달과 별과 꽃과 비를 보면서도 생각합니다. 지금 다윗이 이와 같은 거죠. 그래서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과 하나님의 의로움을 느끼는 거죠. 우리도 이런 영성을 소유하길 원합니다. 만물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에 빠진 연인들처럼 마냥 행복할 것 같습니다. 이와 같다면. 자, 칠 절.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다윗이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한 번 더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공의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원천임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십 절 말씀이 눈에 들어옵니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베풀어 달라고 다윗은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에게 머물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 때 십자가 사랑이 우리에게 머물게 됩니다. 하지만 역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모를 때에는 하나님의 인자하심도 모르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모르면 예수님도 잘 모르게 되고 그 큰 사랑도 모르게 되죠. 그러면 하나님을 자꾸 오해하게 됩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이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거죠. 자신에게 별로 관심도 없고 기도 응답도 없고 자꾸만 고난을 주신다고 말합니다. 다른 이들은 사랑하는데 나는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이죠. 하나님을 잘 몰라서 잘못 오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잘못 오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엄하신 독재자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가 잘해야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잘못하면 나에게 실망하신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애쓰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점수 따려고 하는 분들도 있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에 대한 오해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은 끝이 없습니다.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죠. 나의 선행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가시키는 것도 아니고 나의 악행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감소시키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탕자를 받아주신 아버지처럼 그 어떤 경우에도 나를 그냥 받아주시는 분이시죠. 이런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절대 잘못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럴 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될 겁니다. 다윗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고백하게 될 겁니다. 꼭 그렇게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인자하심이 얼마나 큰지를 하나님 깨닫게 하옵소서. 살아가는 동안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